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수공예협회 전통문화예술분과 회장인 전경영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전통문화 체험 하나인 대나무 솟대 만들기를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솟대 만들기는 아이들과 함께 만들 수 있는 유익한 체험 공예입니다. 자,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나무 솟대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반 솟대는 나무의 가지를 이용해서 만드는 솟대인데, 오늘 수업은 대나무에 열을 가해서 대나무 힘성과 곧게 나가는 그런 모형을 형성하는 그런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것은, 필요한 재료는 지금 이 대나무는 오죽이라는 대나무입니다. 일반 대나무가 아니라 검정 대나무가 탄성이 좋기 때문에 일반 대나무도 사용할 수 있지만은 어두운 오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먼저 대나무를 자라서 솟대의 얼굴을 만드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대나무에 가지가 있으면은 이 가지의 윗부분을 자르면은 이러한 모형이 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형을, 이러한 모형을 다시 뒤를 자르면은 지금 나와 있는 이 모형이 됩니다. 이게 솟대의 몸과 얼굴 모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이 대나무는 기둥입니다. 기둥을 나중에 사용할 겁니다. 먼저 머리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나무는 열을 가하면은 잘 휘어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열을 가해서 이렇게 휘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열을 가볍게 가해주면은 기러기의 모양의 형성이 됩니다. 다음 이 상태에서 주변에 닫힌 부분은 다듬고 부리 부분을 사십오 도 각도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임의대로 잘라준 꼬리 부분은 좀 더 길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드릴을 이용해서 몸통 부분의 삼분의 일 지점, 삼분의 일 지점을 드릴을 이용해서 가볍게 뚫어주면은 이런 구멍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구멍에 맞게 대나무를 일, 임시로 한번 이렇게 꼽아보면은 흔들흔들한 현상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순간 접착제를 이용하여 구멍난 부분에 본드를 한 방울 떨치고 이 부위에 가볍게 삽입을 해준 다음 굳을 동안 가볍게 놔주고 또 다시 오늘은 두 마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모형에 열을 가할 때는 대나무 가지의 가장 안부분, 안쪽에 있는 부분을 가볍게 열을 가하면은 가볍게 이렇게 휘어집니다. 다시 한번 이걸 잡은 상태에서 놔버리면은 다시 원, 원상태로 돌아가는 탄성이 있기 때문에 얘를 머리 부분을 잡고 열을 가볍게 가해줍니다. 이제 이번 모형은 어, 밑을 바라보는 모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을 가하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을 가하면은 얘가 이렇게 피-, 다시 원성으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얘를 잡아서 모형을 가볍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얘가 굳으면은 부리 부분을 가볍게 잘라주고 주변에 있는 장가지들을 다듬어주고 꼬리 있는 부분은 사십오 도로 잘라줍니다. 그래서 꼬리 부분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듬어주고 몸통 부분이 두껍게 잘라졌으면은 이 부분도 이렇게 부드럽게 하면은 몸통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어, 구멍을 뚫어서, 항시 구멍을 뚫을 때는 어, 균형에 맞게 하기 위해서 삼분의 일 지점, 몸 전체, 전체부의 삼분의 일 지점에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어, 가지 부분에 임의대로 해보면은 너무 이게 흘렁하기 때문에 그 밑에 부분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지가 너무 가늘면 같이 남은 부분에 가지를 이용하여 본드를 한 방울 떨쳐주면은 이러한 모형의 형성이 됩니다. 그때 끝부분은 하고 굳을 때까지 다시 기다립니다. 일 밀리미터짜리의 드릴로 어, 구멍을 이 밀리미터로 어, 다공을 한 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가볍게 굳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모형이 이렇게 휘었기 때문에 반듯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굽어진 부분에 열을 가해서 반듯하게 피면은 다시 한번 또 열을 가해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두 마리의 어, 길이를, 길이를 조절을, 조절하세요. 너무 길, 길기 때문에 밑에 부분을 어, 자르고 하나를 또 꼽아주고 다른 하나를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여기서 구멍의 크기가 다르, 다를 때 얘가 자꾸 넘어지려고 그럴 때는 남아있는 대나무 가지 부분을 이용하여 어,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 처음에 머리 부분과 같이 사용하는 부분의 형성을 같이 형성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가볍게 고정이 되면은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본드를 한 방울씩 순간접착제를 발라주고 굳을 때까지 잠시 기다린 후 얘가, 얘가 다시 반듯하게 하기 위해서는 또 열을 가하면 원하는 모양의 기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나, 이 솟대 만들기의 특징은 어, 불을 이용하면은 만들어 내가 원하는 어, 모양의 형태를 어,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솟대가 어, 이러한 모형의 에, 모습으로 나왔는데, 얘가 특징은 얘는 가볍게 건드리면은 흔들려서 어, 아름다운 모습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솟대의 유래는 풍년을 기원하고 어, 좋은 소식을 갖다주는, 물어다주는 그러한 새이기 때문에 가정에 현관문 입구에 놔주면은 집에 행복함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오늘 체험입니다. 앞으로 다음 체험은 또 다른 기대되는 모습으로 한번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